안녕하세요. 부동산 금융론입니다. 오늘은 제12장 핀테크와 지속가능 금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핀테크라는 단어는 금융과 기술의 합성어입니다. 금융의 파이낸스, 기술 테크놀로지에서 앞글자만 따와서 핀텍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 용어가 나온 지는 좀 됐어요. 간편하게 IT 테크놀로지를 이용해서 지급 결제나 송금하는 기술이 이제 개발돼서 활용되면서부터 핀텍이라는 용어가 쓰이고 있는데, 뜻 자체가 굉장히 포괄적이잖아요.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벌어지고 있는 많은 현상을 포괄해서 핀텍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고, 최근에 발달하고 있는 뭐 가상자산이라든지 이런 최근의 트렌드까지 다 포괄하기에는 좀 좁은 말 아닌가 뭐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어요. 뭐 어떻게 보던 그 규범적으로 제도화된 용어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말이 맞다 틀리다고 얘기하기는 뭐 힘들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설명에서는 이런 기술이 가미된 다양한 금융 현상을 다 이제 포괄적으로 핀테크라고 부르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 핀테크라는 현상의 종류는 굉장히 다양해요. 근데 이제 한국은행에서 나온 자료를 보면 최근 벌어지고 있는 여러 현상 중에서 한 5가지 정도를 핀테크의 범주에 포함시켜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 지급결제나 송금 관련된 이제 서비스고요. 중앙집권화된 시스템에 의해서 지급결제나 송금이 이제 이루어지고 있죠. 그래서 그 시스템을 활용하는 절차도 되게 복잡하고 어렵고 제도권 금융기관, 특히 은행 같은 시스템들을 이용해서 이루어지고 있었는데, 누구나 들고 다니는 모바일 기기 같은 거 이용해서 간편하게 하는 서비스들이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현상이 제일 기초적이고도 대표적인 핀테크의 현상이고요. 뭐 이런 게 발달해가지고 이제 인터넷 전문 은행도 있습니다. 우리가 은행이라고 하면 많은 점포를 가지고 있고 그 은행 지점에 가면은 직원들이 이제 우리를 응대해주는 그런 모습이 익숙한데, 그런 그 물리적인 점포 자체가 없는 온라인으로만 업무를 하는 은행이 제도권에 들어와서 금융업으로 라이센스를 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지급결제나 송금 서비스보다 좀 더 이제 발달된 핀테크 현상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게 지급결제, 송금, 뭐 예금, 대출 뭐 이런 기본적인 은행 기능 외에 증권이나 투자 분야에서는 온라인으로 자산 관리를 해주는 그런 서비스도 발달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인공지능 서비스 같은 게 여기 활용되고 있죠. 그래서 고객의 어떤 특성을 잘 분석해서 최적의 이제 투자 조언을 해주는 그런 것들을 자동화한 그런 서비스도 지금 있고요. 또 반대 방향에서 자금이 필요한 사람이 지금은 사업을 위한 자금이든 뭐 이런 것들을 조달하려면 제도권 금융기관에 가서 적정한 심사를 거쳐서 자기 자본이든 타인 자본이든 펀딩을 할 수가 있는 게 이제 일반적인 모습인데, 그런 제도권 금융기관을 거치지 않고 자금의 수요자와 공급자가 온라인상에서 직접 만나서 자금 거래를 하는 P2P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그런 모습으로 시작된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현상도 있습니다. 이런 것도 이제 IT 기술의 발전에 의해서 가능해진 현상이고요. 요 크라우드 펀딩도 시장에서 그 규모가 점점 커지면서 지금 제도권 금융기관 범주 안에 지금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아주 최근의 현상은 코인이나 토큰 이런 말 이제 많이 쓰고 있겠지만 가상자산이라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 가상자산과 관련된 현상들은 아주 범위가 넓고 복잡하고 그래서 지금도 이제 굉장히 많은 변화를 하고 있고요. 게다가 이제 시장 규모가 굉장히 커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제 비트코인 같은 거 굉장히 시장 규모가 이미 커져서 대부분 국가의 제도에서 적정하게 포섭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일부는 지금 상당히 제도화돼 있고요. 하지만 여전히 제도화되지 않은 미지의 영역들이 굉장히 넓고 그런 영역들이 계속 발전하고 있고 새로운 것이 탄생하고 있고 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현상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지급결제와 송금인데요. 요거는 익숙하죠. 인터넷이나 모바일을 기반으로 좀 간단하게 지급결제하고 송금하는 시스템 또는 서비스를 얘기합니다. 대부분 이제 인터넷보다는 지금은 이제 모바일 중심으로 누구나 이제 모바일 기기 하나 정도는 가지고 다니고 있기 때문에 중심으로 이제 서비스가 이루어지고 있고, 요게 이제 상업적으로는 흔히 무슨 무슨 페이라고 부르는 간편 결제 서비스가 가장 대표적인 모습입니다. 이런 간편 결제 서비스는 모바일 기기 업체들, 그다음에 온라인 플랫폼 업체들이 이제 초창기에 시장을 굉장히 선도를 했고, 저 페이 시장이 굉장히 커지면서 금융기관들도 이 서비스 개발해가지고 지금 많이 제공을 하고 있죠. 그래서 모바일 기기 업체로서는 주로 스마트폰 만드는 회사들이죠. 삼성전자의 삼성페이, LG전자의 LG페이 이런 것들이 초창기부터 굉장히 적극적으로 했던 서비스들이고요. 물론 현재 이제 LG전자는 스마트폰 사업을 철수했지만 페이는 여전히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온라인 플랫폼 업체들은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회사가 대표적이죠. 여기서는 저 플랫폼을 사용하지 않는 스마트폰 유저가 거의 없을 정도니까, 그리고 그 안에 이제 쇼핑몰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많이 있고 고객 기반을 활용을 해서 페이 서비스 초창기부터 이제 제공을 해왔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문적인 유통업체들도 어차피 이제 물건을 사고 팔고 하면서 지급 결제가 이루어지니까 이 서비스에 뛰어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엘페이, 쓱페이 이런 것들 지금 서비스 되고 있고요. 이제 그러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전통적인 금융기관들도 이런 간편 결제 서비스들을 지금은 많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고객 대상으로 지급 결제 서비스 하고 있는 은행이나 신용카드사들이 대표적이죠. 이게 이런 것들이 지급 결제나 송금과 관련돼서 IT 기술이 접목이 되면서 아주 간편하게 뭔가 페이를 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이게 이제 핀테크의 가장 이제 초기 형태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가장 범용적으로 지금 이제 널리 사용되고 있는 그런 서비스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요거는 이제 기존의 지급결제 시스템이나 지급결제 서비스하고 잘 융합돼서 상당히 제도화되어 있는 그런 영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그게 더 발달해서 지급결제나 송금뿐만이 아니고 점포 없이 비대면 거래를 통해서 예금이나 대출까지 수행하는 그런 전문적인 금융기관도 이제 탄생을 했습니다. 이제 핀텍이 발달하면서 그런 종류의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하는 기업들이 이제 출현을 했고, 그런 기업들이 출현을 하면 그런 서비스들이 기존에 그게 뭐 은행업이든 무슨 업이든 금융업과 관련된 제도에 포섭되어 있지 않으면 금융감독 당국이 감독이나 규제를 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아주 소규모이거나 아니면 잠깐 있다가 말 현상들이 아니다라고 판단이 되면 금융 현상인 경우죠. 그럴 경우는 제도화하는 방식을 금융감독 당국은 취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온라인 뱅킹이라는 게, 그러니까 기존의 전통적인 은행업들도 온라인 서비스를 많이 하고 있는데, 기존에 이제 은행들도 점포를 많이 없애고 있잖아요. 온라인 서비스가 강화되면서 아예 처음부터 점포를 두지 않는 인터넷 뱅킹도 외국에서 이제 많이 발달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국내에서도 이 제도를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전문 은행이라는 업종으로 이미 인가를 받아서 영업을 하고 있는 데가 뭐 카카오뱅크, K뱅크, 토스뱅크 뭐 이런 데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뭐 카카오뱅크 이제 이런 것들이 앞에서 본 카카오페이 서비스도 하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페이하고 카카오뱅크를 구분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페이는 지급결제 서비스고요. 그리고 카카오뱅크라고 얘기할 때는 인터넷 전문 은행업으로 인가를 받아 예금 대출까지 다 하는 은행 서비스를 얘기합니다. 실제로 저 페이하고 뱅크 서비스가 또 긴밀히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유저 입장에서 뭐 카카오뱅크와 카카오페이를 구분해가면서 막 이렇게 이용을 할 요인이 별로 없어서 대부분 비슷한 거 아닌가 이렇게 쓰고 있지만, 금융제도 측면에서 보면은 상당히 다른 서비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인터넷 전문 은행도 완전히 제도화된 그런 영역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금, 대출, 그다음에 지급결제, 송금 이런 기본적인 뱅킹 서비스 외에 자산관리 서비스에서도 핀텍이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이제 서비스가 로보 어드바이저라는 건데요. 이게 이제 로봇하고 자문을 뜻하는 어드바이저가 이제 합쳐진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저 로보 어드바이저 서비스를 지금은 이제 많은 은행과 특히 증권회사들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런 그 로보 어드바이저는 이제 인공지능이나 머신 러닝 기능을 이용해서 그 고객이 주로 어떤 곳에 투자하는가, 뭐 나이나 성별이나 직업이나 뭐 이런 개인적인 특성, 그 다음에 투자하고 하는 그런 과거의 이력 이런 것들을 이제 분석을 해서 그 고객에게 딱 맞는 최선의 개인 자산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죠. 이게 원래는 우리 금융업종 얘기하면서 배웠지만 자산관리 관련해서는 기본적으로 자문이나 일임 서비스가 있었잖아요. 여기서 이제 더 발달하면은 펀드가 되는 건데, 자문 서비스는 이제 고객에게 말 그대로 이렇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하고 이제 어드바이스를 해주는 거고, 일임은 실제로 투자하는 행위를, 액션을 위임받아서 대신 해주는 거죠. 그런 서비스들, 자산관리 서비스를 할 때 자문이나 일임을 하는 인력, 실제 이제 사람이 자신의 전문성으로 과거에는 다 이런 서비스를 했는데 요거를 테크를 활용해서 인공지능이나 머신 러닝을 활용한 분석 결과를 따라서 저런 서비스를 제공한다 하는 거죠.
이게 사람이 과연 더 잘할 것인가 아니면 로봇 어드바이저가 더 잘할 것인가에 대해서 사람마다 견해가 많이 갈라지긴 하는데요. 인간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뭔가 잘못된 판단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비해서 로봇 어드바이저는 더 많은 정보를 순식간에 분석해가면서 일관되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 하는 측면에서 장점이 있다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이제 로봇 어드바이저는 결국은 이제 과거의 정보들을 분석해서 이제 그 패턴으로 뭔가 미래에 대한 어드바이스를 하는 알고리즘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과거에 없던 현상이 벌어지거나 또는 좀 더 창의적인 뭔가 판단이 필요할 때 그때는 사람이 더 낫지 않나 뭐 이렇게 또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어쨌든 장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증권회사 치고 로봇 어드바이저 서비스 제공 안 하는 데가 없고요. 그리고 자문회사 중에서도 증권회사하고 연계해서 저 로봇 어드바이저 서비스만 전문적으로 저걸 개발해서 제공하는 그런 자문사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로봇 어드바이저 서비스는 크게 이제 자문형과 일임형 이렇게 뭐 나눠볼 수 있을 거고요. 두 번째로는 로봇 어드바이저가 이제 백 오피스에서, 이 말은 이제 사람을 도와주는 입장에서 로봇 어드바이저를 활용하는 수준하고, 좀 더 나아가서 사람을 돕는 게 아니라 그냥 사람이 필요 없는, 그러니까 로봇 어드바이저가 직접 고객을 대면하는 프론트 오피스 서비스를 하는 형태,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총 4가지 단계로 이제 나눠서 얘기 보통 많이 하는데, 그러니까 로봇 어드바이저가 백 오피스에서 자문을 돕는 그런 게 제 1단계고요. 그리고 단순한 자문을 넘어서 이제 일임을 할 때도 로봇 어드바이저의 판단을 따라서 또는 그걸 참고해서 이제 운영 인력이 일임 행위를 하는 이런 서비스도 생각할 수 있죠. 그게 이제 그거보다 좀 더 이제 발전된 단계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거보다 더 로봇 어드바이저가 신뢰를 얻으면은 자문역이나 일임역을 뒤에서 돕는 역할이 아니고 이제 로봇 어드바이저가 직접 고객을 대면하는 그런 형태로 이제 발전을 하겠죠. 그래서 기계가 자문을 한다든지 아니면 기계가 아예 일임을 한다든지 하는 형태로 이제 점점 발달을 해가고 있습니다. 요 영역도 제도화돼 있는 핀텍이 제도권 안에서 잘 활용되고 있는 그런 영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